이천이십오 년형 폭스바겐 콤비 빈티지 픽업 트럭은 단순한 복고풍 디자인을 넘어서 현대적인 기술과 감성을 모두 담아낸 전설의 귀환입니다. 이 차는 클래식한 미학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성능을 겸비한 모델로 많은 자동차 애호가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형 VW 콤비 픽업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콤비 특유의 클래식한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되었지만 디테일에서는 완전히 새로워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둥글고 부드러운 곡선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엘이디 헤드램프가 채용되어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크롬으로 마감된 그릴과 클래식 VW 로고는 전통적인 감성을 자극하며 차량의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측면 라인은 빈티지 콤비의 향수를 느끼게 해주면서도 와이드하고 낮아진 차체 덕분에 더욱 안정감 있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뒷면에는 얇고 수평적인 엘이디 테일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클래식한 금속 배지와 함께 깔끔한 마감 처리가 인상적입니다. 짧은 overhang과 광폭 휠아치는 차량의 레트로 무드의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줍니다. 차량의 색상은 다양한 빈티지 컬러 조합이 제공되는데 특히 크림 화이트와 midnight yellow, 올리브 그린 등의 컬러는 레트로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이십 인치의 복고풍 휠은 현대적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전체적으로 유광 크롬 트림과 조화를 이루며 시각적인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보면 놀라움이 배가 됩니다. 빈티지한 외관과는 달리 내부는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입니다. 인테리어는 목재와 가죽, 메탈 소재가 적절히 조합되어 고급스러움과 아날로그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대시보드는 원목 무늬 판넬로 마감되어 있으며 클래식한 원형 송풍구와 버튼 배열은 과거의 향수를 자극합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과 리넨 혼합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전동 조절 및 열선, 통풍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여 성인 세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으며 픽업트럭 특성상 뒷부분에는 넓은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스마트 적재 시스템을 통해 적재 공간의 온도 조절 및 전기 충전 기능도 지원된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오 년형 콤비는 놀라울 정도로 진보했습니다. Powertrain은 전기 기반이며 후륜구동 또는 듀얼모터 에이더블유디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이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갖추고 있으며 고성능 버전은 삼백이십 마력까지 올라갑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약 육 점 이 초로 픽업 트럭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빠른 수치입니다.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이며 삼백오십 케이더블유급 초급속 충전을 지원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노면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하며 승차감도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회생제동 시스템과 one pedal driving 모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도심 주행 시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등 첨단 기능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VW Kombi 픽업의 가격은 국가 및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의 예상 시작가는 약 오만 오천 달러, 한화 약 칠천이백만 원에서 시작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칠만 달러, 한화 약 구천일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국내 도입 시에는 세금과 운송비를 포함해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로 책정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전기 픽업 트럭 시장에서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리비안 알 원 티 등이 있지만 콤비만의 클래식 감성과 유니크한 디자인은 확실한 차별화를 이룹니다. 종합적으로 평가했을 때 이천이십오 년형 폭스바겐 콤비 빈티지 픽업은 단순히 복고풍 감성을 자극하는 모델을 넘어 실용성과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전기 픽업 트럭입니다. 오랜 시간 사랑받았던 콤비의 유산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오늘날의 기술로 재해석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복고풍 디자인을 좋아하거나 감성적인 차량을 원하지만 성능도 포기할 수 없는 소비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콤비는 그저 귀엽고 아날로그한 차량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진정한 의미의 프리미엄 레트로 전기 픽업입니다.